오늘은 노동 타이쿤을 해볼 겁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거 좀 제가 좀 이걸 키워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좀 많습니다. 저는 근데 초보긴 초보예요. 해제. 제가 초보긴 초보인데 밖에서 지금 친구, 친구 엄마 아빠가 왔거든요. 그래 좀 시끄럽습니다. 아, 근데 지금은 서우, 서우 게스트가 와 있는데 서우 게스트는 다른 게임을 한다고 이걸 안 한다네요. 제가 혼자 하겠습니다. 하, 오늘은 뭘 만드는지 한번 볼까나. 이걸 만들었네. 내가 운전하면서 가주겠어. 운전 못합니다. 이런 걸 속으면 안 됩니다. 저만 속았나요? 저는 현질러를 못합니다. 아, 서우씨랑 같이 하고 싶은데. 아, 서우씨 들어오세요.
내가 왜?
서우씨 이거 운동돼요. 봐봐요, 운동.
으쌰, 으쌰! 저는 근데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운동이 안 됩니다. 지체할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럼, 그럼 다이어트를 해야죠.
다이어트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한 바퀴 돌았죠? 너무 쉽죠? 한 바퀴.
아, 제발 서우씨 들어와 주세요.
아니, 이거 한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이 편도 찍, 찍을 거기 때문에. 아이, 어떻게 하는 건데요?
게스트가 들어옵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요?
이거는 그냥 이걸 돈을 먹고요. 돈이 차요. 돈을 먹고 여기 와서 이걸 누릅니다. 터치. 아니, 왜 안 되지? 이걸 누릅니다. 이걸 누릅니다. 그럼 사람들이 쌓입니다. 그걸로 이런 걸 만든 건물 같은 걸 만드는 겁니다.
오, 아주 의리성이. 오, 근데 같이 못하죠.
네.
오,
제가, 제가 님 집 가볼까요?
아니요. 저, 예.
님 집 가봐요? 아, 님 집 갈게요. 잠시 서우네 집을 가보도록.
어디 돈이 있나요?
여기 아니고 여긴가? 여긴가? 얘는 이렇게 못, 잘하지 않을 거고. 방금 시작했으니까. 여기 있나? 여기 아니고 여기 있나?
오, 오,
여기 있나? 여긴가? 어, 서우씨!
안녕하세요. 저, 이걸 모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왜 안 돼요? 돈, 저 왜 돈 안 돼요?
아, 돈이 안 열리셨나봐요.
저는 돈은 안, 저는 돈 못 벌어요? 저도 일 못해요?
아니, 님은 일 못하고요. 저희 집 와볼래요?
네, 괜찮습니다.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네.
따라.
에헤.
여길 피해서 오고 빨리 오세요. 우리 집이 어디더라? 여긴 아니고 여기였나?
어디요?
아닙니다. 여기 가던 길 쭉 가세요. 여기였나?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어디까지 가시는 겁니다? 자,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여기요.
이쪽이요? 어, 어, 그쪽인군요. 어디입니까?
아니 <laughs> 일로 가요.
<laughs> 아,
아 진짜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아니 뭐 하시는?
일꾼이 아주 많군요.
저 비행기도 만드는 남자.
포인트.
이건 내가 막
아, 아, 못 먹어줘. 아씨. 저 가겠습니다.
왜요?
저도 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형님.
그래요. 아 비행기도 만.
아, 왜?
이거는 제 동생 민서의 목소리입니다.
그지? 잘 벌었나, 친구들?
이건 제 동생 목소리고
어, 어.
제가 일꾼들이 많죠. 이렇게 하는 게임이고요. 하, 이건 뭘까요? 저도 모릅니다. 하하. 속도 보고요. 얘는 힘이네요. 속도도 좀 올려볼게요. 와, 얘는 때로 들어온다. 이제. 와. 이게 진짜로 돈맛이지. 지금 조금 조금씩. 돈을 이십, 이십만큼 주고요.
왜요? 저는,
오십 주나요?
네.
아, 님. 님 그걸 해야 될걸요?
뭐요?
힘을 올려야 될걸요?
힘이 어디 있는데요?
힘이요? 맨 오른쪽 빨간색 보이시죠?
네.
그거입니다.
그 현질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저도 더 있다고 사나. 나도 힘을 좀 많이 올려.
어, 뭐야, 왜 안 가죠? 어씨.
힘 안 올려집니까, 님?
힘이 어디 있는데요?
빨간색이요. 이거 말고요.
모집합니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 했어야죠, 그거.
이거, 이거요. 아, 이거요.
그거 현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현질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누르면 되잖아요. 돈 사천칠백 개를 모아요. 돈 사천칠백 개 모았어요. 구십오 개밖에 없잖아요. 아니, 삼십 개만 모으세요. 전, 저는 사천칠백 개 모아야 되고.
오, 저도 이제 좀 줄어듭니다. 지금 봐!
서신 나왔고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딱 십 분까지만. 딱 십 분까지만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죽을 준비하시오. <laughs> 이런 거 옛날에 많이 했는데.
와, 나이스! 아, 시원치가 않군요. 이제 때로 밀려옵니다. 이게 진짜 파티.
그 숟가락을 줘, 숟가락. 숟가락을 줘야 맛을.
이게 진짜 파티입니다.